자, 칠십삼 번 문제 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틀릴 수 있어서 이 세 문제 오늘 하는 것 중에 하이라이트야. 이 세 개가 오늘 하이라이트야. 엄청 틀릴 거야. 자, 보세요. 보시면 이 A 값이 영보다 작을 때, 이거는 헷갈리면 그냥 틀리는 거니까 헷갈리면 안 되니까 확실히 정리해놔야 돼. 칠십삼 번 A가 영보다 작아. 그러니까 음수지, 음수. 그쵸? 이랬을 때 이것의 해를 구하라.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. 혹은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나오면 해 또는 풀어, 풀어라. 이렇게 나오면 x만 남기고 다 넘긴다는 얘기인 거야. 이해되나? 해라는 건 x이기 때문에 걔만 남기고 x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넘겨라. 이 얘기인데, 제일 먼저 다 똑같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되고 팔 해서 넘어가면 몇이니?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오가 되죠. 여기까지는 됐어요. 그쵸? 그리고 나서 x, x 하나만 남을 때는, 자 봐라. x 하나만 남을 때는 그 앞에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야 돼. 너희들이 보기에 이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음수 아니에요? 이거 아니야. 이 a는 문자이기 때문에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. 그래서 범위를 봤더니 a는 음수래. 그치? a가 음수이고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 전체 값이 뭐가 된다고, 정민아? 이 전체 값이 양수라는 얘기야. 양수. 아니야 아니야. 봐 봐. 양수란 얘기야. 이해돼요? 그래서 아, 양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 안 바뀌니 나눌 때? 안 바뀌죠? 그러니까 봐. x 그대로 써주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이 안에는 얘가 이 모양으로 생겼지만 양수니까 그대로 가는 거야. 그대로 모양 그대로 요렇게 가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됐죠? 시연이 이해됐어요? 자, 그래서 이 앞에 있는 x 앞에 계수가 양순지, 음순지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만 결정하고 이 마이너스나 이 플러스를 이거를 중간에 바꾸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임의로 얘가 안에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플러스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부호를 건드리지 말고 양순지 음순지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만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나요? 좋아요. 자, 똑같은 비슷한 문제인데, 자, 이제 문제 칠십육 번 이렇게 풀어볼까요? 같이 봐. 전체 같이 봐. 자, 봐. 눈 마주쳐. 졸리면 어떡해? 야, 졸리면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꼭 봐. 알겠지?
응? 밤에 보면 또 다 다를 수 있잖아. 자, 보세요. 어찌됐건. 자, 칠십육 번을 보니까 이비 마이너스 에이가 영보다 크대요. 그러면 이때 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아무리 문자가 많아도 해는 누구만? X만 되는 거야. 이해됐어요? 그 X끼리만 뭉쳐놔야 되거든? 그러면 두 개가 X 묶여있고 얘도 묶여있으니까 나머지 다 풀어볼게. 자, X끼리만 뭉쳐야 돼. 자, 보시면 A 플러스 사 비 엑스 있고 플러스 삼 에이 있고 이걸 전개를 해보면 육 비 엑스에 플러스 육 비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나요? 자, 그럼 X끼리 얘랑 얘가 전체 X고 얘도 X잖아. X끼리 한 대 묶어야 되니까 지혜야 이쪽으로 갈 거야 얘가. 나머지는 상수니까 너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이항시킬 거야. 됐죠? 자, 그럼 보세요. 육 에이, 자, A 플러스 사 비 엑스에 마이너스 육 비 엑스에 자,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 비 그래서 육 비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겠죠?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리고 나면 이제 x끼리 묶으려면 이 마이너스 육 비도 안으로 들어가야겠지? X 앞에 계수 같이 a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육 비를 한 대 계산해야 돼. 그쵸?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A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육 비 엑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이해됐죠? 여기까지? 어, 계산하기 위해서. 그 다음 나머지 아직 뭐 할 게 없어요. 삼 에이 이렇게 둔 거예요. 어, 계산되네. 그쵸? 그럼 여기가 A 몇이에요? 마이너스 이 비 엑스 부등호 방향 뭐 아직 뭐 한 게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. 여기까지 됐니? 됐어요? 됐어? 좋아요. 자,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건 뭐냐면 x를 다 묶었어. x끼리만 묶어서 나머지 계수를 한 대에 뭉쳐놓은 거야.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라고? 그 다음 해야 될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야 돼. 승재 왜 안 보고 있지? 얘가 양수야 음수야? 에이 마이너스 이비 양수니 음수니? 자, 어디서? 여기서 알 수 있지. 자, 이비 마이너스 에이가 양수지. 맞아요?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양수일까 음수일까를 어떻게 따지냐면 봐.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다 생각해보자. 그죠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A 영, 영보다 어떻게 돼? 작겠죠? 맞아요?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영보다 어떻게 된다고요? 작게 되겠죠? 이해됐어요?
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잖아, 얘들아. 이거 A 넘기면 이비가, 자, 이거, 이거 좀 헷갈리면 어려우면 이비, A 요런 상황이니까 A보다 이비가 더 큰 거지. 맞아? A보다 이비가 더 크니까 큰 걸 뺐으니까 얘가 양수겠어? 음수겠어? 어? 그렇죠. 얘가 음수겠죠. 이해됐나요? 어, 음수겠구나. 음수 확실해. 그치? 그리고 나서 이제 계산하려면 자, 이쪽으로 넘어와. X 혼자 남아야 부등식 푸는 거니까 X 혼자 남기고 음수를 나눠줄 거니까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? 정민아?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? 맞아요? 음수인 에이 마이너스 이비를 나눠줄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에이 마이너스 이비 분의 자 육 비 마이너스 삼 에이인데 어 이거 어쩔 거냐고. 이거 어쩔 거야? 봤더니 봐. 얘는 육 비고 얘는 삼 에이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묶을 수 있을까? 마이너스 삼으로 묶을 수 있겠지? 잘 봐. X하고 에이 마이너스 이비 하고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버리면 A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죠. 요, 사, 요 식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버리면 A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더라 얘기야. 왜? 공통적인 거를 마이너스 삼으로 분배 법칙 있지? 우리 분배 법칙. 묶는 것도 분배 법칙이라고 했잖아. 그치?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이거 전개했다 생각해봐. 플러스 육 비 나오겠죠? 이해되니? 그래서 마이너스 삼으로 요 묶는 작업까지 해주셔야 얘를 약분, 약분 됐어요? 약분? 약분 해버리면 x는 어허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삼보다 작습니다. 요런 해가 나와요.